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반대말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사용하는 반대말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반대말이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사전에 따르면 그 뜻이 서로 정반대되는 관계에 있는 말을 반대말이라고 합니다. 한 쌍의 말 사이에 서로 공통되는 의미 요소가 있으면서 동시에 서로 다른 한 개의 의미 요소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럼 반대말을 알아보러 출발해 볼까요? 첫 번째 반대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다의 반대말입니다. 우리가 주로 키가 크다 이렇게 말을 하죠. 키가 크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키가 작다입니다. 크다의 반대말은 작다. 크다의 반대말은 작다입니다. 다음으로 차갑다의 반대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은 차갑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럼 반대말은 뜨겁다입니다. 우리가 마시는 차가 뜨겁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또 국물이 뜨겁다. 이렇게 활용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차갑다의 반대말은 뜨겁다. 차갑다의 반대말은 뜨겁다입니다. 자, 그럼 다음 반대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반대말은 울다입니다. 우리가 슬픈 일이 있을 때 많이 울기도 하죠. 아니면 억울하거나 아니면 속상하거나 이럴 때 울기도 하는데요. 이 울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이 울다의 반대말은 웃다입니다. 즐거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자주 웃게 되죠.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웃는 얼굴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반대말을 알아보러 갈까요? 다음 반대말은 깨끗하다입니다. 깨끗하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더럽다입니다. 깨끗하다의 반대말은 더럽다. 깨끗하다의 반대말은 더럽다입니다. 자, 그럼 다음 반대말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올라가다의 반대말입니다. 산을 올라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올라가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올라가다의 반대말은 내려가다입니다. 올라가다의 반대말은 내려가다. 산을 올라가다, 산을 내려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다음 반대말은 크다입니다. 축구공이 야구공보다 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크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크다의 반대말은 작다입니다. 축구공이 농구공보다 작다 이렇게 이야기가 할 수 있네요. 크다의 반대말은 작다. 크다의 반대말은 작다입니다. 다음 반대말을 알아볼까요? 다음 반대말은 조용하다입니다. 쉿! 우리 조용하다 있죠? 도서관이나 이런 곳에서는 우리가 조용히 해야 되는데요. 이 조용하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조용하다의 반대말은 시끄럽다입니다. 조용하다의 반대말은 시끄럽다. 조용하다의 반대말은 시끄럽다입니다. 다음 반대말을 알아볼까요? 다음 반대말은 켜다입니다. 우리가 주로 불을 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켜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이 켜다의 반대말은 끄다입니다. 불을 켜다, 불을 끄다. 켜다의 반대말은 끄다. 켜다의 반대말은 끄다입니다. 다음 반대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반대말은 이기다입니다. 누군가와 경기를 해서 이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트로피를 받게 되겠죠. 자, 이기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이기다의 반대말은 지다입니다. 지는 경우에는 속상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그래도 지는 경험으로 더 얻는 것도 많다고 하니까 지더라도 속상해하지 않도록 합니다. 이기다의 반대말은 지다. 이기다의 반대말은 지다입니다. 자, 그럼 다음 반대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위의 반대말은 아래입니다. 위의 반대말은 아래. 위의 반대말은 아래. 위층, 아래층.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위의 반대말은 아래. 아래입니다. 자, 다음 반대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연필이 길다. 의 반대말은 연필이 짧다입니다. 길다의 반대말은 짧다. 길다의 반대말은 짧다입니다.
다음 반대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다인데요. 여기에는 과일 바구니가 있는데 과일들도 많고 또 당근, 파, 먹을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럼 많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많다의 반대말은 적다입니다. 많다의 반대말은 적다. 많다의 반대말은 적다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빠르게 반대말을 배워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이것만 보고서도 문제를 잘 풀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세 개 정도 낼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알고 있는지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퀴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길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처음에는 높다, 두 번째 낮다, C 짧다, D 오다. 높다, 낮다, 짧다, 오다 중 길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네, 길다의 반대말은 C에 있는 짧다입니다. 세 번째에 있는 짧다. 길다의 반대말은 짧다. 우리 친구들 잘 맞췄나요? 자, 그럼 다음 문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길다, 아니면 적다, 아니면 짧다, 아니면 오다. 이 중에 많다의 반대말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것일까요? 정답은 두 번째 있는 B, 적다입니다. 많다의 반대말은 적다. 많다의 반대말은 적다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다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시끄럽다. 두 번째, 적다. 세 번째, 짧다. 네 번째, 더럽다. 자, 어떤 것일까요? 깨끗하다의 반대말이 이 중에 있습니다. 정답은 네 번째에 있는 D번, 더럽다입니다. 깨끗하다의 반대말은 더럽다. 깨끗하다의 반대말은 더럽다. 우리 친구들 잘 맞췄나요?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반대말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의 일상생활에서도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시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